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자, 골넌디가 이제 평택에서 이제 안성 쪽으로 이주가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피팅샵이 3년 정도 됐어요. 3년 정도 되는데 이제 3년 동안 여러분들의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그 기존에 있던 평택에 여러분들 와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한 30평 남짓 되는 곳에서 무려 10배 넘는 곳으로 이전을 하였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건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혼동돼서 그쪽으로 가실 수 있을까 봐 영상을 좀 찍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사랑 덕분에 이렇게 골넌디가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와 계기가 될 수 있었다고 감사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이곳에서는 여러분들 주차는 100대 이상 저희가 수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아직은 공사 중인데 추석 지나면 아마 저쪽에 다 아스팔트 깔려서 여러분들 100대 이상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태어날 거고요. 저희 그 골넌디가 이전을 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골넌디가 생각했던 그런 계획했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쪽에 오셔서 아주 많이 체계적으로 피팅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환경도 그렇고 뭐 대기하는 곳도 그렇고 이쪽 2층은 뭐 커피숍이고 뭐 시타하실 수 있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시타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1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팅실이 총 3개가 있습니다. 피팅실을 총 3개로 한 것은 여러분들 골넌디가 이제 숙원했던 그런 부분들이에요. 뭐냐면 자가 피팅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그립을 여기 오셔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그립을 구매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립을 구매하셔갖고 저희 쪽에서 피팅을 직접 해서 가시면 돼요. 아, 물론 그렇게 하실 수 없는 분들이 물론 있겠죠. 뭐 멀리 사시는 분들. 다만 이쪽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저희가 서안성 IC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존에는 서울에서 저희 매장까지 막 오고 하면은 막 IC 내려갖고 20분씩 더 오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IC에서 내리면 바로 이쪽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시는데 서울 뭐 이쪽이나 뭐 이런 분들 아니면은 뭐 밑에 뭐 대전이나 뭐 이런 분들도 시간이 거의 한 20분 정도는 아마 훨씬 더 가까워졌을 거라고 골넌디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피팅 스쿨이 이제 개장을 조만간 할 거예요. 그럼 피팅 스쿨이 개장이 되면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 있는 게 뭐냐? 일단 그립, 예? 그립하고 샤프트 교체, 예? 그거하고 그 다음에 뭐 라이강 로프트 이런 거 여러분들이 다 피팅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물론 제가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다 교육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클럽도 만들어 보고 위에 올라가갖고 계속 시타 해보고 내려와서 또 해보고 막 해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제품들이 이제 그립도 조만간에 출시가 돼요. 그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금액이 그립이 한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소비자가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구매를 해서 직접 끼우십시오. 뭐 저희가 끼워서 막 돈 받고 이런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끼우세요. 그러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그립을 다 교체할 수 있을 거예요. 요즘 그립값 장난 없죠. 교체하는데 기본 2만 원에서 25,000원입니다. 그게 10개면 25만 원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 와서 그립을 교체하시면 8만 원, 9만 원 많이 들어야 그 정도면 교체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 쪽에서는 제품을 저희가 받아서 회원님들에게 넘겨드리는 금액이 부가세랑 약간의 이윤, 그 정도만 있으면 여러분들 직접 꽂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언도 받으실 수 있어요. 무슨 조언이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50g짜리 그립을 꼈다. 근데 거기에서 42g짜리를 만약에 내려버린다. 그럼 헤드가 무거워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간단하게 저희가 교육을 시켜드려서 그걸 끼시면 안 된다. 그거보다 당신의 손에 맞지만 무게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제품으로 추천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끼시고, 이런 방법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제공하기 위해서 피팅실이 저렇게 3개나 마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피팅샵이나 뭐 혹은 뭐 일반 판매점이나 가셔갖고 눈탱이 씨에 오지게 맞잖아요. 눈탱이 오지게 맞잖아요. 예? 눈탱이 오지게 맞는 거 저희 골넌디 쪽에 오시면 눈탱이는 최소한 눈탱이는 없다. 최소한 눈탱이는 없다. 저희도 사업을 영위하는 그 사업을 영위해야 되기 때문에 이유는 남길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눈탱이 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제품 구매하셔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기존에는 제가 제품을 판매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품을 판매할 만한 그런 공간도 여유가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판매하거나 그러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서부터는 이쪽에서 제품도 판매하고 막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골넌디 안성점, 저희는 안성점이에요. 골런디는 안성점에 상주를 하고 있을 거고, 이쪽이 만약에 좀 안정화가 된다면 제가 이제 뭐 남양주 가서 당분간 또 있고, 창원에 있고, 부산에 있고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일 거예요. 올해 말에는 창원점이 오픈을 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남양주점이 직영점이 오픈이 돼서 지금 현재 운영 중에 있고요. 자, 지금서부터 골넌디가 이 회사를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가고 있었는지 여러분들 한번 내용 보시고서, 영상 보시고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세요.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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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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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ba do ba do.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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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ba do ba do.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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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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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ba do ba do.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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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do do.
알리바바에서 바로
A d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ba do ba do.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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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ba do ba do. Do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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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
잘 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와서 손수 이렇게 막 진짜 샌딩하면서 나무 막 잘라가면서 이렇게 회사를 만든 거예요. 물론 저 혼자 한 건 아닙니다. 전문가들과 함께 해서 진행을 한 거예요. 일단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정말 제가 몸으로 한 달 동안 뛴 겁니다. 자, 이 부분들을 제가 왜 이렇게 했느냐? 이 규모가 지금 현재 여기 규모가 땅까지 포함하면, 밖에 주차장까지 포함하면 무려 1000평입니다. 이 건물 자체만으로는 280평 될 거예요. 두 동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이 건물을 저 혼자 할 수는 없어요. 전문가들과 함께 해야죠. 했는데 이걸 다 하려면 인테리어 비용만 1억, 2억 그냥 훌쩍 넘어갑니다. 근데 제가 최소한 뭐 사람들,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 뭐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눈탱이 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골프업계뿐만이 아니라 뭐 인테리어, 테니스, 뭐 배드민턴, 뭐 할 거 없이 눈탱이 치는 사람 천지거든요. 그래서 골넌디는 그런 사람들에게 눈탱이를 맞지 않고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자재를 구해서 예전에 저기 골넌디 평택점에서 그렇게 만든 것처럼 여기도 그렇게 동일한 느낌으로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자, 그렇게 가져와서 왜 그렇게까지 고생하면서 했느냐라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일단 첫째, 돈 없어. 거지요. 거지라서 그렇게 한 거예요. 자, 두 번째, 여기에 뭐 그렇게 뭐 돈을 그렇게 많이 투자할 만한 그런 금전적 여력도 없었을 뿐더러 만약에 이곳에 그렇게 많은 돈이 만약에 투입이 된다면 그 돈을 다 누가 내냐? 여러분들이 내는 거예요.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고객에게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이언을 60만 원짜리를 180만 원에 파는, 무려 3배의 금액에 판매하는 그런 업체가 있었어요. 피팅샵이죠. 그래갖고 왜 그렇게 판매했느냐, 빨리 그 돈 그거 너무 잘못된 거다, 너 지금 소비자에게 매우 잘못한 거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기가 세를 지금 25평인데 세를 350을 주고 있다. 이걸 내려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판매를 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골넌디는 그런 상황에서 바로 한마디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누가 그런 데 있으래? 누가 그런 데서 있으면서 소비자들 눈탱이 치래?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영상을 찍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너무 영상 찍고 싶은 게 많았고 정말 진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게 할 수 없었던 이유는 이 스튜디오가 사실 완성된 게 좀 전에 완성된 거예요. 완성되자마자 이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소개 인사 드리는 거예요. 저희 회사. 저희는 올해 말에 법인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더 확실하고 그렇게 안정적인 그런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국내 최대의 피팅샵 규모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 믿을 수 있게끔 정말 회사로서 가치 있는 회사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서 거듭나도록 정말 골넌디가 노력하겠습니다. 골넌디가 요 앞전에 눈탱이 맞고 사기 맞아서 <laughs> 진짜 씨. 눈탱이 맞은, 사기 맞은 그런 사건들도 그냥 모든 것을 다 액땜하고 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골넌디는 뭐 사실상 그렇게 돈에 뭐 그렇게 막 엄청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하지만 죄를 진 사람은 죄값을 받아야겠죠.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골넌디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피팅을 하실 때 너무 많은 돈을 주고 뭐 너무 이렇게 막 인테리어 삐까번쩍하고 막 이런 곳에서 그렇게 비싸게 하실 필요 없어요. 이제 곧 자가 피팅의 시대가 열립니다. 여러분들 바이스 하나만 있으면 바이스 3, 4만 원이면 사요. 그립 잡아주고, 그러니까 샤프트 잡아주는 거죠. 그거 하나면 돼요. 그거 하나면 그립 교체할 수 있고 샤프트 자를 수 있고 그 에폭시 같은 거는 그냥 이렇게 칼로 까내 갖고 그냥 붙일 수 있고 여러분들이 다 직접 피팅하실 수 있는 시대 곧 개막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조금만 기다리시고 골런디 믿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피팅샵에 가서 눈탱이 맞지 않게 제가 뭐 NS 프로, 모디우스, 다이나믹 골드, 프로젝트 X, 스틸 파이버 그 외에 아주 많은 샤프트들 뭐 후지쿠라, 미쯔비시, 뭐 텐세 이런 것들 전부 다 제공해 드릴 테니까 저렴한 가격에 제공해 드릴 테니까 그거 슬리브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지금 막 2만 원, 3만 원씩 주고 사시잖아요. 제가 슬리브 그냥 10,000원, 그냥 10,000원이면 돼요, 여러분. 10,000원이면 그 제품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슬리브도 그렇게 구매해 갖고 직접 피팅하십시오. 그리고 궁금한 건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피팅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혼자 피팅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피팅 어렵지 않아요. 가장 어려운 건 그 사람을 판단하고 분석하는 거. 그런 게 가장 어려운 거죠. 그 외에 그냥 가다 깎고 조이고 막 이러는 건 되게 막 끼고 넣고 조이고 막 이런 거는 굉장히 쉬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곧 금방 잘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피팅 스쿨을 개장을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다 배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골넌디 앞으로도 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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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정말 국내 골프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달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주셨던 사랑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골넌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넌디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충쉥!